내가 아끼던 자전거를 팔아보자. 안녕하세요. 자전거 구매할게요. 출퇴근용으로도 타기 편합니다. 혹시 네고는 안 되나요? 네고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네, 그럼 그 가격에 바로 살게요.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. 오, 올리자마자 바로 거래되는데? 아, 저 오다가 사고 났어요. 네? 아, 그럼 일 처리하고 오세요. 그쪽이랑 거래하러 오다가 사고 난 건데 좀 네고해주세요. 그걸 왜 제 탓으로 하세요? 오늘 거래 안 했으면 사고도 안 났을 텐데 저한테 지금 생돈 날라가는 거잖아요. 지가 잘못해놓고 왜 저래? 안녕하세요. 자전거 구매할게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직거래로 사면서 커피도 한 잔 사드릴게요. 뭐야? 커피까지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런 분 처음 보네요. 혹시 프사 본인인가요? 남자친구 있으세요? 뭐야, 이거 연예인 사진인데요? 그래, 저 남잔데요? 아, 네, 그렇군요. 수고하세요. 뭐야, 이 새끼. 안녕하세요. 저 학생인데 좀 싸게 가능할까요? 감사합니다. 학생? 얼마나요? 당근에 25만원에 올렸던데 15만원 가능할까요? 감사합니다. 죄송해요. 그건 좀. 제발요. 학교 등교할 때 타고 다니려고 하는데 교통비도 아끼려고요. 감사합니다. 교통비도 아끼고 나한테 줄 돈도 아끼고 아주 다 아끼네. 그냥 15만원짜리 자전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게 제일 마음에 든단 말이에요. 감사합니다. 아니, 안 판다고요. 뭘 자꾸 감사해. 제발요. 감사합니다. 안 돼요. 감사합니다. 깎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 꺼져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우, 진짜 짜증나네 진짜. 씨. 뭐야? 돈 내놔, 수리비 내놔, 자전거 내놔. 꺼지세요 제발. 키득가득 끼발산 낭만 박성환이 함께하는 쇼쇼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용산 아트홀, 광주, 대구에서 진행하니까 자세한 상황은 댓글창 확인해주세요. 아, 나도 가고 싶다.